안녕하십니까, 랜선 미용사 우동입니다. 오늘 해볼 거는요, 집에서 셀프로 아이롱 펌을 할 수 있을까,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를 제가 몸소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머리가 보이시죠? 여기 반짝반짝한 거. 원래 머리가 자라나오면 뿌리 부분은 엄청 건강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약 작업이 되게 느리고 힘이 센 약을 써야 돼요. 일하는 미용실에서 여기 부분을 이제 약을 발라놓고 집에까지 가는데 제가 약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 걸려서 머리가 좀 더 이제 상대적으로 상한 부분에 연화를 본 다음에 작업을, 기계 작업을, 프레스 작업을 해볼 거예요. 그리고 얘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었던 투명 매직약, 은근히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거 매직약을 발라서 피면 매직이고, 조금 이렇게 동그랗게 피면은 볼륨 매직이고, 뭐 세팅 로드를 말아서 파마를 걸면 그게 세팅펌이에요. 세팅펌용 약이 따로 있다거나 뭐 그렇진 않습니다. 볼하고 빗은 제가 매장에 양해를 좀 구해서 빌려왔습니다. 빗 끝에 느껴지는 이 느낌 자체가 약 작업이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지금 아까 전에 미리 발라놓은 그 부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끝머리는 엄청 상해 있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집에서 하니까 이런 참사가 일어납니다. 다행히 변기 의자 이런 데는 안 묻, 묻었네. 집에서 매직한다고 그러니까 남자 원장님이 너 미쳤냐고. 얼추 뭐 다 잘 발린 것 같아요.
A few moments later.
음, 거의 봤고요. 그럼 이제 샴푸를 해야죠. 약 작업을 할 때는 약산성 샴푸 이런 거 있으면 좋아요. 물도 가능하면 시원한 물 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약 기운, 약이 안 남도록 최대한 샴푸를 하고 잘 헹궈 주시고요. 그리고 이렇게 드라이기로 말릴 건데, 오늘의 영상은 언박싱 영상도 겸합니다. 글램팜에서 나온 지 세븐 터치드라이 이백이십 볼트, 소비 전력은 천팔백 와트, 모터 종류는 비엘디씨 모터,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습니다. 제품 무게는 사백오십 그램이에요. 전원 코드 제, 제외하고 코드 길이는 삼 점 이 미터, 꽤 넉넉하죠. 보고 읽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네요. 오 분도 안 되는데 거의 다 말랐어요. 진짜 풍량이 엄청 많다 그래야 되나 세다 그래야 되나, 아무튼 전 이거 일하면서도 써봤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. 편집자, 편집자님을 가르쳐가지고 펴달라 그럴 걸. 일단 프레스 작업을 이렇게 하고 뭘 할 거냐면 중화 작업을 할 건데 중화제를 안 쓰고 염색제에 포함되어 있는 그 과산화수소로 이제 중화 역할을 대신 할 거예요. 데미컴포지오에서 나온 딥 사 cool brown, 카키 브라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산화제 삼 퍼센트 따로 소분을 한 거라서 여기 산화제가 기본적으로 쓰는 게 육 퍼센트인데 머리가 이제 상하는 거를 좀 안 상하게 할 수 있는, 그러면서 동시에 톤 다운에는 삼 퍼센트 산화제를 써도 무방합니다. 이 앞에 D자가 붙어있는 건 뭐냐면 새치나 이런 거에도 염색이 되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까 고데기로 pressure 작업을 했었던 결대로 염색약도 최대한 이제 그 방향으로 칠을 최대한 골고루 해줍니다. 걸러지면 슬프니까.
짜자잔.
이렇게 지금 염색약을 바르고 시간이 충분히 지난 것 같아요. 대략 한 이십 분? 아무튼. 혹시나 집에서 블랙이나 blue black, 톤 다운 염색을 하실 분들은 염색하실 때 주변 정리를 진짜 잘 해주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염색한 데 근처에 검정 물이 다 들어요. 조심하셔야 돼요. 자, 이제 머리를 한번 말려볼까요? 매직이나 열펌 계열의 시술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매직이나 열펌을 하신 이후에 중화라는 지금 작업을 염색으로 대체를 한 거기 때문에 작업 순서가 굉장히 간소해지긴 했어요. 그래서 지금 톤다운 염색이랑 볼륨 매직이랑 지금 이제 이렇게 다 끝났는데요. <laughs> 제가 일단 왜 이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되긴 됨. 되게 차분해지지 않았어요? <laughs> 이게 왜 됐지? 아니, 중간에 아 이거 머리 약간 조졌다 그 생각을 했는데 이게 되네? 아무튼 여러분들 하지 마십시오. 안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습니다. 일단 솔직히 제가 상상했었던 것만큼은 좀 덜 이쁘게 나왔는데 생각보다는 괜찮아요. 생각보다는 끝에 머리 이런 부분이 이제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완전 막 퍼석퍼석해지기는 할 거예요. 지금 당장은 곱슬곱슬한 것도 많이 없어졌고 끝머리는 거의 탈색모 가까이 상했었던 머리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라면 만족합니다. 뒷머리는 보이진 않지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. 뭐 출근해서 결과물 반응을 보면 이제 뒷머리는 좀 알 수 있겠죠 뭐. 자, 셀프로 볼륨 매직 하기 이렇게 됐고요. 요거는 커트를 해서 좀 질감을 살짝 더해놓으면 아마 지금보다 좀 나아지긴 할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